요즘 코끝 수술 키워드가 굉장히 핫하던데요. 원장님도 느끼고 계신가요?
네, 코끝 수술은 뭐 예전부터 많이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특히 무보형물 수술이라고 해서 코끝만 수술을 하시는 분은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비톡, 강남언니 등 성형외과 싹 뒤져가지고 코끝 성형 많이 하는 질문 모아왔거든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뽑으면 되나요? 오케이, 여기 괜찮겠네요. 저는 이미 콧대를 실리콘으로 수술했는데 보형물이 있는 게 싫어요. 실리콘 제거와 함께 무보형물로 코끝만 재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모양이 괜찮으시면 굳이 수술 안 하시길 추천드려요. 솔직히는 모양 때문에라도 수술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는 김에 실리콘을 제거하고 싶다라고 고민하신다면 그건 충분히 수술을 다시 하실 이유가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실리콘을 제거를 한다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콧대의 높이를 낮추는 수술이 되겠죠. 콧대의 높이를 낮추는데 코끝의 높이를 그대로 갈 수는 없습니다. 보형물을 빼고 코끝 수술만 할 경우에는 콧대가 낮아지는 것과 함께 코끝 높이도 조금 같이 낮아지는 방향으로 조정해야 됩니다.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보형물을 빼고 코끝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드시는 건 저는 당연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 코끝 안 처지게 수술 가능한가요? 코끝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은 심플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코 조건에서 너무 무리해서 높이지 않는 것. 만약에 낮은 코인 상태에서 많이 줘야 한다면 아래쪽의 구조물을 탄탄하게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되겠죠. 그 탄탄하게 세우는 방법으로는 비중격 연골을 쓰거나 혹은 비중격 연골로 모자랄 경우에는 늑연골을 함께 추가로 써서 아래쪽 지지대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방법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귀연골 등을 사용해서 코의 기둥에다가 연골을 덧대서 세워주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귀연골과 비중격 연골 중에서는 더 탄탄한 비중격 연골을 사용하는 방법이 코끝이 덜 떨어지게끔 만드는 데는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보형물 수술은 인공 보형물이 거의 없는 거잖아요. 그럼 염증이나 부작용 확률이 거의 없겠네요. 일단 저희가 개방으로 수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개방으로 수술하는 행위 자체가 염증 리스크가 일정 부분 있는 거기 때문에 무보형물로 수술한다고 해서 꼭 염증 날 확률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보형물 넣었을 경우보다 염증이 생길 확률이 더 낮다는 건 맞는 얘기겠죠. 다음 거 꺼내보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무보형물 코끝 수술을 하면 돼지코 할 수 있죠? 라는 질문입니다. 무보형물 수술을 한다고 하는 것은 코끝과 콧대 중에서 콧대에 있는 보형물을 쓰지 않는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코끝은 보형물이 있는 수술을 할 때와 동일하게 만들게 됩니다. 보형물이 없어서 콧대가 낮다는 게 팩트인 거지, 보형물을 넣지 않다고 해서 코끝이 더 부드럽거나 코끝이 훨씬 더 모양이 다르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 무보형물 코끝 수술을 한다고 해도 돼지코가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와는 상관이 없다. 무보형물 수술하냐 여부보다는 코끝 수술을 할 때 어떤 방법의 수술법을 사용하느냐, 얼마나 높이고 탄탄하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은우님, 무보형물 코끝 수술할 때 주의할 점 있을까요? 무보형물 코끝 수술 자체가 기본적인 코끝 수술에 비해서는 박리하는 범위가 훨씬 적고 수술도 훨씬 더 심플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의사항이 없는 부분은 아닙니다. 코끝 수술이 결국에는 기본 코 수술에서 제일 메인이기 때문에 코끝 수술만 받았다고 하시더라도 코 수술을 전반적으로 다 받으신 것과 준해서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너무 강한 충격을 받거나 혹은 코를 너무 세게 만지거나 틀어지게끔 만들거나 하는 거는 주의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네요. 코끝 피부 개 얇아도 코끝 수술이 가능함? 걱정에 잠을 못 자 라는 질문이십니다. 코 피부가 얇은 것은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죠. 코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에서의 장점은 이제 피부가 두께가 있기 때문에 연골이 비쳐 보이거나 할 우려가 없다는 건 분명한 장점이겠지만, 반대로 저희가 흔히 복코라고 하는 느낌의 코가 되기 쉽기 때문에 코끝 모양이 얄쌍하고 샤프한 느낌으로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코 피부가 얇으신 분들에서는 옆라인을 봤을 때, 정면을 봤을 때 코가 오똑하고 샤프한 느낌의 코끝을 만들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단점으로는 높이를 일정 이상 많이 줬을 때 코 피부가 너무 얇아서 피부 아래쪽에 연골이 비쳐 보인다든지 혹은 과해 보이는 단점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가 얇다고 해서 코끝 수술을 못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피부가 얇아도 코끝 수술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다만 첫 번째로는 가지고 있는 조건 하에서 너무 무리한 코끝 모양을 만들지 않기를 잘 생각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피부 아래쪽에 귀 뒤쪽에서 진피 조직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커버해주는 방법까지도 저희가 충분히 고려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피부가 얇은데 코끝을 너무 높게 준다면 너무 과하고 피부 아래쪽에서 연골이 비쳐 보이는 느낌의 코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전문의와 수술 방법에 대해서 충분한 상담을 진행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오늘 코끝 수술에 대한 여러 질문들을 사실 해결해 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코끝만 수술하는 것이 꼭 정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보형물이 들어간다고 해서 항상 모든 경우에 염증 리스크가 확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코 모양에 따라서 코끝만 수술하는 것이 좋을지 혹은 보형물과 함께 수술하는 것이 좋을지는 경험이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의를 거친 후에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프라이빗 LOUNGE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프라이빗 LOUNGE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